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대영성티비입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 사랑해주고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현재 트럼프 탄핵이 부결된 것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떠들썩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남긴 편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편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를 지키고 진실을 수호하는 지칠 줄 모르는 노력에 대해 헌신적인 변호팀과 다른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존경하는 헌법과 우리나라의 중심에 있는 신성한 법적 원칙을 자랑스럽게 지지해 주신 모든 미국 상원 의원과 위원회 위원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소중한 헌법공화국은 공정한 법치, 우리의 자유, 우리의 권리 및 자유를 위한 필수 보호 장치에 기반하여 설립되었습니다. 미국의 한 정당이 법의 지배를 훼손하고 법 집행을 비방하고 폭도들을 환호하고 폭도들을 변명하고 정의를 정치적 복수, 박해, 블랙리스트의 도구로 바꾸고 자기에게 동의하지 않는 모든 사람과 관점을 취소하고 억제합니다. 저는 언제나 변함없는 법치의 옹호자, 법 집행의 영웅, 그리고 악의와 증오 없이 그 시대의 문제에 대해 평화롭고 명예롭게 토론할 미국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마녀 사냥의 또 다른 단계였습니다. 어떤 대통령도 이와 같은 일을 겪은 적이 없으며 우리의 반대자들은 불과 몇 달 전에 우리를 뽑은 현직 대통령 중 가장 높은 수인 거의 칠천오백만 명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일은 계속됩니다. 저는 또한 이 매우 어렵고 도전적인 시기에 이 중요한 원칙을 용감하게 지지해 주신 품위 있고 근면하며 법을 준수하며 신과 국가를 사랑하는 수백만 시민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위한 우리의 역사적이고 애국적인 아름다운 운동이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여러분과 나눌 것이 많으며 우리 국민 모두를 위해 미국의 위대함을 달성하기 위해 함께 놀라운 여정을 계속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러한 일은 결코 없었습니다. 우리는 앞에 놓인 많은 일을 하고 있으며 곧 밝고 빛나고 무한한 미국의 미래에 대한 비전과 함께 나타날 것입니다. 함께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래서 하나의 민족, 하나의 가족, 하나의 영광스러운 나라로 남아있으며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의 미국인들을 위해 이 웅장한 유산을 보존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고 미국에게 영원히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길 빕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대영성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